그려. 찍히지 않은 생각. 있어도 없는 사람 같다. 있어도 없는 사람 같다는 말은 얼핏 모순처럼 들린다. 있음과 없음이 동시에 성립할 수 없다는 논리의 틀로 보면 이해하기 어려운 표현이다. 그러나 사람 사이의 감각과 관계의 결은 언제나 논리보다 미묘하고 이 말은 그 미묘함을 정확히 짚어내는 문장이다. 나는 이 표현이 가리키는 상태를 곱씹을수록 그것이 단순한 존재감의 유무가 아니라 관계 안에서 형성되는 여백의 질에 관한 말이라는 생각에 이른다. 먼저 떠오르는 의미는 편안함이다. 존재감이 없다는 말이 부정이 아니라 미덕으로 작동하는 순간이다. 이때의 투명함은 무관심이나 회피가 아니라 지나치게 자연스러워서 의식되지 않는 상태에 가깝다. 공기나 물처럼 없으면 곧바로 생존이 어려워지지만 있을 때는 굳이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존재. 그와 함께 있을 때 사람은 자신을 방어하지 않아도 되고 설명하지 않아도 되며 애써 꾸미지 않아도 된다. 상대를 중심에 두고 스스로는 뒤로 물러나는 배려가 몸에 밴 사람에게서 이런 투명함이 나온다. 이 경우 있어도 없는 사람 같다는 말은 최고의 찬사에 가깝다. 당신이 나를 전혀 긴장시키지 않는다는 고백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같은 말은 전혀 다른 풍경을 가리키기도 한다. 불편함의 다른 이름으로서의 없음이다. 함께 공간을 점유하고 있지만 마음은 닿지 않는 상태, 존재하지만 닿을 수 없는 벽 같은 사람. 이때의 없음은 투명함이 아니라 단절이다. 말을 걸어도 메아리가 돌아오지 않고 침묵은 쉼이 아니라 부담이 된다. 이 침묵은 조용하지만 무겁고 소리가 없지만 계속해서 사람을 소모시킨다. 이런 경우 있어도 없는 사람 같다는 말은 관계가 멈춰 있다는 신호다. 그 사람의 마음이 그 자리에 없다는 판단이자 더 이상 다가갈 수 없다는 체념이다. 여기에 또 하나의 층위가 있다. 자아를 비워낸 상태로서의 없음이다. 자기 주장이나 욕심을 앞세우지 않고 상대의 상태와 리듬에 자신을 맞출 줄 아는 사람.
이들은 일부러 존재감을 지우려 애쓰지 않는다. 다만 관계의 주도권을 자연스럽게 상대에게 넘길 뿐이다. 자신이 배경이 되어도 불안해하지 않고 상대가 빛날수록 오히려 편안해진다. 이런 사람의 없음은 소극성이 아니라 단단한 내면에서 비롯된 여유다. 자기 확신이 없는 사람은 결코 자신을 지울 수 없다. 스스로를 비울 수 있는 사람만이 필요한 순간에 조용히 자리를 내어줄 수 있다. 반대로 정말로 색이 없는 경우도 있다. 인상이 남지 않고 긍정도 부정도 유발하지 않는 무색무취의 상태. 이때의 없음은 배려나 성숙과는 다르다. 타인에게 어떤 감정도 건네지 못하고 관계의 파문을 만들지 못하는 희미함이다. 이 역시 있어도 없는 사람 같다는 표현으로 묶이지만 앞선 투명함과는 본질적으로 다르다. 하나는 상대를 편안하게 하기 위해 자신을 비운 것이고 다른 하나는 비워진 채로 남아있는 것이다. 결국 이 말은 한 사람의 성격을 단정하기보다는 그 사람이 관계 안에서 어떤 온도의 여백을 만들어내는지를 묻는 표현이다. 여백은 비어있는 공간이지만 결코 중립적이지 않다. 그림 속 여백이 숨 쉴 틈이 될 수도 있고 차갑게 비어있는 공허가 될 수도 있는 것처럼 말이다. 따뜻한 여백은 상대가 자기 속도로 움직일 수 있게 돕는다. 말해도 되고 말하지 않아도 되는 자유를 준다. 서늘한 여백은 반대로 무엇을 해도 닿지 않는 느낌을 남긴다. 침묵은 공유되지 않고 공간은 함께 있지만 혼자 있는 것처럼 느껴진다. 내가 바라는 있어도 없는 사람 같다는 분명 전자에 가깝다. 상대가 나를 의식하지 않아도 가장 자기다운 상태로 머물 수 있게 하는 사람. 존재감마저 부담이 되지 않으면서도 침묵이 공허로 변하지 않는 사람. 필요할 때는 자연스럽게 말을 나누고 말이 없어도 어색하지 않은 관계를 만들어내는 사람이다. 그는 사라진 사람이 아니라 자리를 정확히 알고 있는 사람이다. 그래서 이 표현을 쓸 때마다 나는 그 사람의 없음이 결핍인지 배려인지 단절인지 혹은 여유인지를 다시 생각하게 된다. 그리고 어쩌면 내가 추구하는 편안한 사람이란 스스로를 지우는 사람이 아니라 여백의 온도를 조절할 줄 아는 사람일지도 모른다. 있어도 없는 듯하지만 그 없음이 분명한 온기로 느껴지는 사람. 그가 곁에 있을 때 비로소 관계가 숨을 쉬는 그런 사람 말이다. 글은 muhak이 쓰고 낭독은 고지혜였습니다.